자, 28번. 자, 수학적 귀납법인데요. 자, 수학적 귀납법은 자, 우리가 가야 될 결론. 자, 양변에다 뭘 더할까요? 자, 우리가 지금 n equal k일 때 주어진 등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했잖아요. 그러면 이 다음번이 성립된다는 걸 보여야 돼요. 그러면 요거의 다음번이 뭘까요? 자, 그 다음번에 해당되는 걸 양변에다 더해야 되겠죠. 그럼 저 초록색의 다음번, 그러면 2의 k에다가 이제 k 플러스 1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2의 k 플러스 2분의 여기가 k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k 플러스 뭐가 될까요? 2팩이 되겠죠. k 플러스 2팩. 그래서 양변에다가 이거를 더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각칸에 들어가는 FK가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FK가 되겠다. 자, 다른 건 읽지 않아도 지금 이 문제는 풀 수 있는 이유가요. 자, 양변에다 지금 이거를 더했어요. 그렇죠? 양변에다가 이거를 더했으면, 자, 우변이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는 걸까요? 자, 우리가 가야 될 결론이 이미 결론은 나 있어요. 자, 이 우변이 어떻게 변해줘야 된다? 좌변에다가 이거를 더해서 이런 변화가 생겼을 때 우변이 어떻게 된다? 그 다음 번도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 2의 요거의 다음 번 k 플러스 1이니까 k 플러스 2가 되고요. 자, 여기다 k 플러스 1 집어넣는다 그러면 k 플러스 3, 그러니까 요 k 대신에 k 플러스 1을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k 플러스 3팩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여줘야 될 결론이 이거예요. 따라서 낙하는 뭐 중간에 읽지 않아서도 바로 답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낙칸에 들어갈 것이 바로 뭐냐? K 플러스 뭐가 돼요? 3팩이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죠. K 플러스 3팩. 그러니까 우리가 증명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N equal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으면 그 다음 번도 성립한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GK가 뭐가 된다? GK가 K 플러스 3팩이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하는 것이 G3이 있고 그 다음에 F3, F3분의 G3을 구하는 얘기죠. 자, G3은 여기다 3을 집어넣으니까 6팩이 되고요. F3은 자, 이제 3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가 4가 되고 3을 집어넣으면 2의 5제곱이니까 32가 되고요. 자, 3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가 5팩이 되고요. 5팩. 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되면 6이 되고 4, 1은 4, 8이 되고, 그죠? 그러면 여기 1이 되니까 1분의 6, 8에 48, 그러니까 정답은 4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학적 귀납법에서는 항상 내가 도달해야 될 결론이 무엇이냐 이런 것을 미리 확인하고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